빠진대.
<clears throat> 고싱 닥터인데.
화이팅. 아, 경고 진짜 싫다.
케빈이 케빈이 찾아.
닥터. 돌담 쪽에 있는 거 소리만 좀 내줄까?
물 한 잔 마시고. 으!
나이스 한 명만 걸리고.
아, 이런 젠장할 맞아.
이남님, 그니까 들어갔어야죠. 저 옆에 들어갈 때.
근데 정전기 아무도 안 걸리면은 정전기 쿨 너무 빨리 돌아서 한 명 걸리는 게 제일 좋긴 해.
아, 그런 게 있어요?
할게요. 살인마 저 따라와요. 여기 그 별증 돌아가는 거 있었네. 죄송. 여기 좀 쓰겠습니다잉.
불안한 존재 있어요.
네.
여기 건보들인 척해.
그죠.
건보들 아니고요. 교전 확인. 뭐야, 어디서 오는 거야? 쏙, 쏙, 쏙. 어머.
그게 뭐야?
어머. 어그로 빠졌어요?
얘네들 나한테
눈이다.
나도 나한테 나한테 왔어.
다시 저한테 오나요?
응애다. 전기 못 쓴다.
<clears throat>
전기 못 쓴다. 응애다.
일정이 백업 보는 중. 제
왜 평생 돈다. 응애다. 너 머리 다 보인다. 응애다.
삼 따로라 잘하면은
한다 뽑는다. 응애다.
어, 럴러바이.
알러바이 확인.
어, 사람 있었네.
아이야. 잘 삶았네. 아, 응애다.
이남님 겨울 상자나 까요.
그럴까요?
디귿자 평생 돈다. 응애다. 응애다. 디귿자 평생 돈다. 갈 데가 없네. 아, 감사합니다. 일단까지 안전하게 놨으면 아무나.
은방님 어디 켜요?
어, 저, 님이 처음에 딱 건드렸던 발전기.
음,
그래, 크리.
잠깐만 쓰고,
부활 시간 계신가요?
상자 쓰고, 잠깐만 열어가야지. 놓쳤다, 응애다.
음, 확인.
이게 롤러바인가?
놓쳤어요.
저거로 드시는 거 아니야?
네. 계속 저 찾는데 못 찾고 있어요. 아,
음, 은방님 문 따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럴러바이 맞아요? 방금 깨진 거?
몰라요?
한방,
아니요?
오른쪽에 그거 안 사라졌어.
한방 책, 어, 정부가, 정부가 문 열었다.
안 사라졌어.
응애다.
한방 터진 듯?
불쌍한 맘.
이거 솔직히 한 명 죽어주죠.
<clears throat> 아나님이야?
네?
아, 열어주세요. 문 열렸어요. 금방. 우리,
백이십삼 위 죽자.
못 가요.
그, 아에, 에, 에,
후레쉬도 먹였잖아요.
<laughs>
에, 에, 열어주세요.
못 가요.
<laughs> 저 오, 오발어그로 끌었는데.
깔짝깔.
<laughs> 아, 아니언니 왜?
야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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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무슨 무슨 소리야 이게?
아이, 눈싸움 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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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아이, 눈싸움 뭔데? 아니언니 뭐함?
얘랑 눈싸움하고 있어요.
아, 눈싸움 하고 있어요? 너는 나 그런데. 나는 웨스커가 아니면 죽어주지 않아.
삼천 점이나 주네 이거.
눈사람 삼천점.